달라지는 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더 빠른 프로세서, 더 커진 배터리, 더 얕은 주름, 이 정도로 요약이 가능합니다. 큰 폭의 디자인 변화보다는 슬림 힌지 적용을 통한 제품 완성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3.5세대에 해당하는 옆그레이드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8월 10일 오후 10시 열리는 갤럭시 언팩까지 이제 딱 3일이 남았습니다. 이번에 공개되는 신제품은 크게 4가지 모델입니다. 갤럭시 Z 플립4와 갤럭시 Z 폴드4, 갤럭시 워치 5, 갤럭시 버즈 2 프로입니다. 가장 최근에 유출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덜란드 아마존 사이트에 갤럭시 Z 폴드4 베이지 색상 제품과 폴더형 S펜 공식 이미지가 유출되었습니다. 외부에 있는 커버 디스플레이 크기는 6.2인치로 동일하나 화면 비율이 25대 9에서 23.1대 9로 변경되어 가로폭이 좀 더 두툼해졌습니다. 내부에 있는 메인 디스플레이도 7.2인치로 구성되나 21.6대 18로 정사각형에 조금 더 가까운 화면 비율이 되었습니다. 무게는 전작보다 8g 줄어들고 두께는 최대 15.8mm로 전작보다 약간 슬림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마존 사이트에 올라온 이미지를 통해 미공개 정보 두 가지가 확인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갤럭시 Z 폴드4와 호환되는 S펜이 깔맞춤되어서 제공된다는 겁니다. 블랙 색상으로만 통일되지 않고 기기 색상 옵션과 일치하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체감을 높여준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반가운 대목이죠. 두 번째는 갤럭시 Z 폴드4 메인 디스플레이 하단에 작업 표시줄이 출력된다는 겁니다. 갤럭시 Z 폴드4가 제공하는 사용자 경험의 방점은 멀티태스킹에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 기능을 통해 빠른 앱 전환과 손쉬운 멀티태스킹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걸 적극적으로 어필하려는 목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유출된 마케팅 자료를 통해 갤럭시 Z 폴드4의 주요 스펙과 기능이 사실상 확정되는 모양새입니다. 1200만 화소 초광각, 5000만 화소 광각, 1000만 화소 망원 렌즈를 탑재해 광학 3배줌까지 지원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카메라는 광각 렌즈에 23% 더 밝아진 센서로 인해 야간 촬영 및 안정적인 동영상 촬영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폴더블폰은 한 세대 이전에 시대착오적인 카메라 스펙이 탑재되었는데 이번에 출시되는 갤럭시 Z 폴드4는 올해 상반기 출시된 갤럭시 S22 수준의 결과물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갤럭시 Z 폴드4에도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즉 UDC가 적용되는 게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폴드3 같은 경우 너무 존재감이 심해 방충망이라는 오명을 얻기도 했는데 collective 방식에서 scatter 방식으로 바뀌고 픽셀 밀집도를 의미하는 PPI가 높아지면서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할 때 거슬리는 부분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메인 디스플레이 셀피 카메라는 여전히 400만 화소에 불과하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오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펼친 상태에서 후면 카메라로 셀피를 찍는 방법을 제공하긴 하나 바타입 스마트폰만 사용했던 유저 입장에서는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갤럭시 Z 폴드4의 변화와 비교하면 갤럭시 Z 플립4는 전작 대비 업그레이드가 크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플립3 같은 경우 전작보다 약 4배 커진 외부 디스플레이와 폴더블폰 최초의 IPX8 방수 등급이 적용되어 극적인 변화가 이루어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Z 플립4는 메인 디스플레이 6.7인치, 외부 디스플레이 1.9인치로 전작과 차이가 없고 화면 비율도 대동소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달라지는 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더 빠른 프로세서, 더 커진 배터리, 더 얕은 주름, 이 정도로 요약이 가능합니다.
큰 폭의 디자인 변화보다는 슬림 힌지 적용을 통한 제품 완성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3.5세대에 해당하는 옆그레이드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 칩이 탑재되지만 GOS로 인한 성능 제약과 발열 문제가 어떻게 적용하느냐가 관건입니다. 배터리 용량이 전작보다 400mAh 더 늘어난 3700mAh 배터리를 장착했는데 최대 4시간 더 사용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기술적인 수치인 만큼 실사용 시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가가 관건입니다. 충전 속도가 15W에서 25W로 빨라지는 점은 상당히 반가운 부분입니다. 전작 플립3는 30분에 38%까지 충전이 이루어졌는데 플립4는 30분에 50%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주름은 기존보다 약 20% 완화해 이질감을 최소화했다고 하는데 바타입 스마트폰과 비교하면 시각적, 촉각적인 이질감은 여전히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폴더블폰 대중화를 막는 진입장벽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Z 폴드4 역시 동일 수준의 주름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옆그레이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삼성이 내건 승부수는 바로 컬러 베리에이션, 즉 색상 다변화 전략입니다. 블랙, 핑크골드, 퍼플, 블루로 이루어진 4가지 기본 색상에 bespoke edition용으로 화이트, 옐로우, 네이비, 그린, 레드 등 5가지 색상이 더해지며 여기에 프레임 색상으로 블랙, 실버, 골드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갤럭시Z 폴드4 출고가는 256기가 모델 기준 199만 8,700원으로 동결되며 갤럭시 Z 플립4는 전작보다 45,000원 오른 129만 9,000원에 책정될 것이라는 게 중론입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모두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신 센스. 지금까지 테크요정 뷔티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